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능력과 영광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육신과 마음의 아픔으로 인해 너무나도 힘들고 지쳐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위로자이시며 치유자이심을 믿습니다. 아픔을 아시고 돌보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상처를 고쳐주시고 새로운 힘과 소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의 강한 능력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세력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전능하신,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